김건희 그 결혼하기 전에 어쨌든 윤석열하고 결혼하기 전에 하여튼 가깝게 지냈던 그 검사 있잖아요.
검사.
그 사람이 또 대전고 56회야.
Y요?
예, 양모 씨.
한국증권금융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는 이번에 2023년, 24년 이때만 해도 뭐 윤석열이 대통령이었으니까 그냥 멱살 잡혀서 투자했다고 쳐. 그거는 뭐 이해할 수 있는데.
그 얘기가 기재부였고 그리고 전에부터 계속 투자했기 때문에 우리는 투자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그런데 2014년에 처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85억을 비마이카 그러니까 IMS의 전신인 비마이카가 85억을 갖다 회사채를 발행했는데 다른 데는 아무데도 거들도 안 받는 한국증권금융에서 그걸 전액을 다 인수를 해버렸잖아요.
예. 14년에. 예.
85억을.
예.
그때는 윤석열은 완전 개털이라고 대구 그 고검에 이제 평검사로 가 있었고 이랬을 때였는데 그 당시 2014년도에 한국증권금융의 사장이 박재식이라는 사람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기재부에서 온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이 대전고등학교를 나왔어요. 대전고등학교 56회야 보니까.
대전고.
그렇지.
대전고.
<laughs> 아니 그 김건희 그 결혼하기 전에 어쨌든 윤석열하고 결혼하기 전에 하여튼 가깝게 지냈던 그 검사 있잖아요.
그 검사. 검사.
그 사람이 또 대전고 56회야.
Y요?
예, 양모 씨.
Y?
아니 그러니까 물론 이 사람이 그때는 뭘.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김범수 전에 지금 그 Y까지 나오고 있는.